뭐야, 내 말 듣고 있어? 어?
복수? 좋지. 가자.
저 환자분 잠깐 눈 좀 떠보실게요. 예, 혀 한번 내밀어 보실게요.
찾았다. 울어? 네가 뭘 잘했다고 울어? 깜짝이야! 뭐야? 어? 어? 아니,
아이, 정말. 아, 뭐야 당신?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완전 가스라이팅이라니까. 아유. 아유. 그 할 말 있으면 그냥 말로 하시지. 왜 계속 아까부터 사람 놀래키시고.
간호사세요? 그 아까 병원에서부터 따라온 거 맞죠? 아, 왜 이래요? 말로 하시라니까요. 조운영 씨. 아, 왜 이래요? 말로 하시라니까요. 아, 운영 씨, 말로 하시라니까요.
형부는 남이죠 안 밉니? 난 미워 죽겠는데. 아, 형부랑 나를 사기꾼이나 뭐 개뚝이나 치우는 사람 취급하고, 아, 짜증나서 못 살겠네. 아니다. 우리 같이 복수는 안 할래? 어? 뭐야, 내 말 듣고 있어? 어? 형부!
복수? 좋지. 가자.
어딜?
복수하러.
아니, 지금 복수하러 갈 때가 아니라 병원부터 가봐야 될 것 같은데?
가자고 병원.
왜 그래, 무섭게. 왜? 아, 같이 가! 형부? 형부 괜찮아? 어머, 왜 그래, 형부? 어? 형부! 아, 좀만 참아. 형부, 다 왔어. 정신 차려야 돼. 어?
저 환자분 어디가 불편하세요?
그 아까부터 자꾸 이상한 헛소리를 하고요. 발작 같은 것도 하는데 이거 어떡하죠?
어제 고압전선에 감전돼서 오셨던 분 맞죠?
네.
저 환자분 잠깐 눈 좀 떠보실게요. 예, 저 쳐다보지 마시고요. 위를 좀 보시겠어요?
예, 혀 한번 내밀어 보실게요.
찾았다.
예? 뭘 찾아요?
너.
형부 왜 그래?
왜 그랬어? 어? 왜 그랬어 나한테? 왜 그랬어? 어? 왜 그랬냐고?
왜 이래요? 환자분 이거 놓으세요, 예? 아, 이거 놔!
너 진짜 미쳤어.
왜 그랬냐고 나한테?
야, 진짜 이 사람이 내가 뭐 어떻게 했다고?
왜? 왜 나한테 왜?
간호사!
어? 왜? 잠시만요.
이거 놓고 말해.
잠시만요. 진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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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랬냐고?
놓으세요, 환자분. 놓으세요.
선생님 괜찮으세요?
환자분 자꾸 그렇게 난동 피우면 경찰 부릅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 형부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요. 근데 지금 아파서 제정신이 아닌가 봐요. 의사 선생님 한 번만 봐주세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누워 계세요.
형부 진짜 도대체 왜 이래? 어? 누워있어. 쉬자. 물 한 잔 가져올 테니까 또 난동 부리지 말고 얌전히 있어. 알았어?
신놈이 야! 너 내가 이렇게 안 보낼 거야. 내가 너 신고할 거야, 이 또라이 새끼. 어디서 의사한테 손을 대?
야, 신규.
뭐라는 거야?
네가 의사야? 어디서 이래라 저래라. 나대지 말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. 울어? 네가 뭘 잘했다고 울어? 오더한 건 너잖아.
오더한 거 너잖아. 난 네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왜 나한테 뒤집어 씌워? 신입이 나한테 왜 그랬냐고 왜!
내가 얼마나, 얼마나 무섭고 힘들었는데. 뭐야, 씨. 지 하나 살겠다고 죄 없는 사람 벼랑 끝으로 몰아놓고 너 같은 게 사람을 살린다고?
너 누구야?
너 같은 건 이 가운 입을 자격 없어!
저기다! 멈추세요!
형님!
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선생님, 괜찮으세요? 어? 저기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, 이서정 씨.
누구세요?
전 조은영 씨 사건을 맡고 있는 노무사입니다.
조은영이요?
네, 거기서 내려오세요.
그때 정말 어쩔 수가 없었어요.
꽉 잡아요! 놓치면 안 돼요.
조은영?
조은영? 아씨, 안 되는데.
은영은 쌤? 미안해.
미안하면 사실대로 말해줘요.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알고 있잖아요.
미안해.
죽지 말고 살아서 사과해요.
괜찮아요?
미안해.
안녕 장아찌들, 오늘 방송 시작할게요. 우리의 히어로 노무진 노무사는 오늘 유족과 함께 6개월 전 서울의 한 대형 병원에서 자살로 생을 마감한 고 조은영 간호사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 노동청에 진정서를 제출하러 가는 길입니다. 조은영 간호사의 우울증 진단서, 은폐되었던 직장 내 괴롭힘 신고서 원본 등을 증거 자료로 첨부했고, 조 간호사의 의료 과실에 대한 병원 측의 조작 의혹에 대한 조사를 촉구하기 위해 특별 근로 감독을 신청한다고 합니다. 우리 유가족 어머님 한 말씀 해주시죠.
우리 노무사님이 너무 애써주셨습니다. 우리 은영이의 억울함이 이번 기회에 꼭 풀렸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아이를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우리 노무진 노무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.
아, 저야 뭐 노무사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.
화이팅!
좋아. 2만 원 후.
2만 원? 2만 원 후원해주신 곤들의 밥 길들이기님 감사합니다. 5,000원. 5,000원 후원해주신 태종태세 비혼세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안녕.
저 많은 별이 반짝이듯이 밤하늘 가득 수놓듯이 작은 바람이 나를 부딪혀 지나는 이 밤, 이제는 너를 떠나야 하는 지금의 나를 바라보다 문득 낯설게
어어어어. 오지 마요, 오지 마, 오지 마, 오지 마. 나 할 만큼 다 했잖아요. 아.
왜 저래?
느껴진 다른 시간
그분이 오셨나?
은영 씨, 인사드리자.
속에 나
저쪽에.
고요한 새벽이 내게 손짓해 또다시 두 눈을 감아 잊혀져 가던 기억 속에 나 그때로 돌아가. 수많은 날들이 지나고 또다시 찾아온 오늘은 힘껏 살아가며 그래도 웃을 수 있게. 수많은 밤들이 지나고 잊혀진 힘겨운 기억이 더 소중했던 다시 돌아오지 않은
고생들 했다.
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고생했어요.